아니 시작하자마자 두 판 내리받고 이제 강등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아 불안해. 불안해 죽겠어. 귀련의 찐임. 아 리다요? 리다면 저 맞아요. 아니 뭐야 뭐야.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큰일났는데?
절망의 끝에 다다른 판에게
나 리오 여기 리오 개똥 싸는 거. <laughs> 아 잠깐만 큰일인데? 잠시만 잠시만. 아니 알아본 거 감사한데.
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아니 확실히 유튜브 열심히 하는 게 보람이 있는 것 같긴 해. 이런 거 생각하면은 확실히 보람 있긴 한 듯? 아니 모임템을 많이 줘가야 돼. 저기 사람 있는데?
이벤트 개최 중입니다.
아, 두 명이다. 아이고. 피하긴 했는데? 응. 아니 내 킬인데. 아, 내 킬인데. 아, 뭐야. 아니 다 다른 팀 4명이야? 아 미치겠다.
견제하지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걸까?
야 근데 E는 쓰지 말걸. 너무 급하겠다. 나이스인데? 저거 잡으면. 아 까비. 아 맛있다. 아 너무 급하게 했네? 일단 나 위치 안 보여주고 있긴 하거든? 날리고. 응 나이스 나이스. 잡았는데? 아 아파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피 채웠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니 혼자 가긴 좀 부담스럽긴 한데? 이쪽으로 안 오나?
별을 맞이하세요. 선물이야.
강제가 들어오긴 한다 이거. 이거 할만한데? 나이스. 너 잡을만하죠? 일단 우리 피 채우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더 가자. 거의 잡았는데.
꿰뚫어주고 속도는 남
나이스. 리오로 좀 썼다 하려고요. 리다도 아마 중간에 할 듯? 이 챔피언 하나만 시켜있으면은 그냥 그 챔피언 안 하시나요? 라고 해가지고. 아 챔피언 자꾸 그거 안 해?
무릎이
실험실. 야 이거 뒤에 있는 애가 안 보인다? 안 맞긴 했다.
꿰뚫어주고
잠시 후 안전지대가 축소될 예정입니다.
아니 이거 너무 급하게 들어왔는데 쟤? 그거 안 맞았고. 이겼다 이거. 쟤 두 명이야? 응응.
아, 안되지 안되지. 1대3 어떻게 이길 건데. 나이스.
잠시 후 안전
이 자식 방금 챔피언이라고. 미안 미안. 헷갈리는 거 어떡해.
이게 내 진짜 실력이야.
GG. 야, 근데 잘하는데 솔직히 버스 받았다 이거 나. 아니 솔직히 생각보다 한 거 없는데 나. <laughs> 그래도 계속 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결국에.
당신은 자신 있어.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.
개피긴 하다.
자신 있어.
자꾸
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.
이거 W 날리고? 아니 이게 시야? 야, 잘못하면은 가웃당하거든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 이런 억가가. <laughs> 맞긴 해요. 아, 우리 사출 안 나겠잖아. 아 이게 안 맞아? 아 까비.
이번엔 빗나가지 않아.
나이스. 대처 잘했는데? 나이스 나이스. 갈만하잖아 이거. 나이스 나이스. 마무리하고 앞에부터 잘만하거든? 잡았다 이거. 나이스 나이스. 좋았다 좋았다.
게임은
완전 빠를 거라 우리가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더 할만하거든요? 아 잠깐만.
꿰뚫어주고
공 날리고. 잠깐만. Nice nice nice.
있습니다.
좋아요. 아 근데 실수할 뻔했는데 잘 빨렸네. 어떡해?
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왼쪽에 있긴 하네요. 위치는 우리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은데?
꿰뚫어줄게.
근데 우리가 좀 맞아가지고. 아이고. 아 잡히긴 했는데. 제발. 아쉽다. 아 내가 못 피했네. 아니 뻔했던 건데 이거 한 번 더 흡수하려다가 흡수를 못했네. 아 아쉽다 이거. 자 풀템이죠? 자 잡으러 갑니다 이제.
나의 관역상으로 땡.
자 양궁장에 한 사람 있었죠? 어디 갔냐? 여기 있다. 아직 풀템 아니죠? 안되지 안되지. 풀템이 아니잖아. 야 근데 저거 아니 수아 이거 되려는 거 말 되나요 이거? 아니 진짜 이거 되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네 진짜로. 참고로 그리고 학교가 뭐 이거 응. 잡긴 했거든? Q 안 맞으면. 아, 잡히긴 했다. 나이스! 브레이크! 아, 쟤 그거구나. 싸워볼만한가? 싸워볼만한데?
활약할 시간.
응. 야, 그럼까지 박죠? 이거 슬로우까지 걸면 되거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W 한번 씌워주고 뺍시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상자 먼저 먹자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잡았거든?
정찰 시간.
니야. 약하긴 한데? 아니, 잠깐만. 아니, 두 명 다 저기다 진 거는 말이 안 되는데? 아니. 잠깐만 가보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초란 더 먹고. 잡긴 한 것 같다. 한 사람 더 어딨냐? 아, 두 명만 들어왔구나.
사망했습니다.
그러네.
잠시 실이 폐쇄됩니다.
아, 이거 약간 사출 안 나오고 싶어가지고 두 명만 들어왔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그럼 한 명만 들어왔지, 쟤네들.
누군가가 실험에 통과했습니다.
왜 다 들어왔지?
실험체가
다 들어올 필요까지가 있었나? 쭉 빠지는데?
엄청 중요했던 기억이네요.
아, 이걸 이렇게 들어온다고? 뭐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근데 빨리빨리 하긴 해야 되는데? 잡긴 했다. 괜찮은데? 보자. 잘만하거든요? 하나 더 빠져야 돼. 응. 이거 살리자. 한 명 살리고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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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들어와야 돼, 들어와야 돼. 그렇지.
잊지 마.
로지만 잡으면? 일단은 술 한 번 더 먹고. 천천히 봐. 아이고, 아이고. 너무 급한데? 아, 너무 급했어. 살릴 수가 있나? 아니, 서로 살리는 걸 선택하네, 이거? 피 다 채웠다, 쟤네들. 한 번 더, 한 번 더, 얘들아. 아니, 진짜 미쳤나봐. 어디까지 이거 하는 거야? 안 날라올 거야, 이거? 안 날라올 거임?
만드는 가상을
진짜 안 온다고? 계속 공구 줄어들 텐데.
안 되지.
아니, 몇 개야 이거. 떨어져서 같이만 안 맞으면 되거든요, 스킬을. 온다, 올 거다. 잡았다. 나이스!
잠시 생존자.
이거거든! 이게 리다야. 캬! 승리무소 처음 보는 것 같다?
조금 과했나?
나이스 나이스. 점수 낭낭하게 먹었다고? 그니까. 아, 잠깐만. 리다로 먹으면 안 되는데? 아니, 리오로 올라가야 되는데 리다로 너무 많이 먹었다, 점수를. 아, 배탈 난다. 아니, 배탈 날 것 같아. 잠깐만. 저 배탈 나요. 다시 리오해, 리오해.